안녕하십니까. 통생통사 강동완티비입니다. 정말 너무나도 참담해서 어떻게 말을 꺼내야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태영호 의원실에서 방금 속보로 어, 영상을 공개했는데요. 바로 강제 북송된 탈북어민 두 명의 영상을 공개를 했습니다. 그동안 알려진 바로는 이 탈북 청년이 군사분계선에서 북한 군인을 보고 땅바닥에 털썩 주저앉았다라고 전해졌었고, 또 그 이후에 사진이 공개되면서 저희가 그 당시에 어떤 모습이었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요. 어, 이번에 공개된 영상을 보면 낱낱이 그날의 어, 현장이 드러났습니다. 무엇보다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땅바닥에 주저앉았고 아마 자해를 했던 것으로 보이는데요. 엉금엉금 기어서 도망이라도 가고 싶을 만큼 그렇게 절박했던 것 같습니다. 기어서 가고 있는 그 청년을 어, 뒤에 있는 관계자들이 정말 개를 끌듯이 질질질 끌고 가는 모습을 영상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곳에 가면 죽음을 예견했던 것일까요? 발을 뒤로 쭉 뺀 채로 어, 걸어가지 않으려고 했고, 그런 그를 강제로 끌어서 군사분계선 너머로 넘겨주는 장면이 영상에 고스란히 찍혔습니다. 지금까지 이, 이 건과 관련된 자들은 한결같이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귀순의 진정한 의사가 없었기 때문에 자신들의 행동이 정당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보신 영상을 보면 정말 귀순하지 않으려 했던 사람들이 맞습니까? 왜 북한 군인을 보고 저렇게 네 발로 기어서라도 도망갈 만큼 처절한 모습으로 저항했습니까? 지금 정의용, 김연철, 서훈 이 사람들이 주장하고 있는 바가 무엇입니까? 귀순의 진정성이 없었다라는 게 가장 핵심이었고, 지금 이것을 신북풍 여론이라고 또 프레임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두 청년을 죽음으로 내몰아 놓고 마치 정치적인 이유로 이 건을 이용하고 있다라고 자신들의 행동을 정당화하고 있습니다. 자, 그들이 귀순의 진정성이 없었다라는 것은 이제 명백히 아닌 것으로 밝혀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이들이 열여섯 명을 살해한 흉악범이기 때문에 돌려보냈다라는 것도 그 정당성을 찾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열여섯 명을 죽였다라는 어떠한 증거도 지금 어, 나와 있지 않은 상태이고요. 심지어는 이 사람들이 열여섯 명을 탈북시키기 위한 정치범으로 쫓겼다라는 탈북민들의 주장까지 있는 상황입니다. 결국은 지금 상황을 두고 당시의 관계자들은 마치 자신들의 행동이 정당화했고 이 열여섯 명을 죽인 흉악범을 오히려 보낸 것이다 라고 주장을 하고 있지만, 이 짧은 시간 정식으로 조사를 받지도 못했고 재판의 과정도 받지 못했습니다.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국가 법치국가에서 어떻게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으며, 또 열여섯 명의 사람을 죽였다라는 법적인 근거도 없이 그들이 흉악범이라는 즉결 심판을 누가 내릴 수 있습니까? 그런 권한을 누구에게 줬습니까? 국정원에게 그런 권한을 줬습니까? 이것은 정치적인 사안의 문제가 분명히 아닙니다. 마지막 재가를 당시 문재인이 하지 않았으면 아마 불가능했을 사안일 것 같습니다.
지금 문재인 어떤 상황입니까? 아방궁 같은 대통령 전용 사저에 들어가서 자신은 세상과 잊혀져 지내겠다라고 얘기했지만 지금은 오히려 하루에도 몇 번씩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자신의 존재감을 알리고 있습니다. 오이 먹는 사진까지 올렸고, 어제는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자신들을 지지하는 세력들이 사저 앞에서 시위를 하자 김정숙이 파란색 천을 들고 나와서 흔들기도 했고 하트를 그려주는 모습까지 보이고 있습니다. 정말 이런 자들에게 지난 오 년간의 국정을 맡겼다라는 것이 너무너무 어이가 없습니다. 이런 자들이 대한민국을 도대체 어떻게 보고 대통령이라는 영부인이라는 자리까지 앉아 있을 수 있었는가, 분노를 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정말 본인들의 말처럼 잊혀진 사람으로 지내고 싶다면 그냥 그렇게 지내면 됩니다. 그런데 오히려 지금 또 편가르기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살인자이지 않습니까? 저렇게 두 청년이 북한으로 돌아가서 정말 자기가 돌아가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를 명백히 알았기 때문에 저렇게 네 발로 기어서라도 도망가고 싶은 저 절박하고 처절한 심정들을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데, 그것을 결정하고 명령했던 사람은 저렇게 아방궁과 같은 대통령 사저에 지금 들어가서 저렇게 살아가고 있는 이런 모습들이 오늘날 대한민국의 모습입니다. 지난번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대한민국 국민이라는 것이 이토록 부끄러운 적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전 세계가 지금 주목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법치를 회복하고 인권 국가라는 것을 회복하기 위해서라도 이 사안은 반드시 정-, 진실을 규명하고 가야 할 것입니다. 지금 야당에서 이 건에 대해서 국정조사를 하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게 국정조사의 사안입니까? 이거는 범죄의 사안으로 지금 처벌받고 시-, 법의 심판대에 올라야 할 사안입니다. 신북풍 여론이라고 또 자기들의 빠져나갈 구멍을 만들고 있는데 어떠한 경우에라도 사람을 죽인 살인자로서의 그 명백한 처벌을 받아야 할 것입니다. 이 방송을 빌어서 북한 주민들에게 간곡히 요청드리고 싶습니다. 대한민국은 앞으로 절대 탈북민들을 북송시킬 일은 없을 것입니다. 그렇게 행했던 지난날의 과오를 우리가 사죄하는 마음에서라도 이번 일과 관련된 자들을 엄격히 처벌할 것을 강력히 촉구드리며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국가 여러분들이 함께 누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에 와 있는 탈북민들에게도 정말 죄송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많은 탈북민들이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 이러다가 우리도 북송시키는 것 아니냐, 이런 초조함과 두려움이 있다라고 늘 얘기를 어, 많이 하시는데요. 어, 절대 그럴 일은 없을 것이고, 대한민국의 어, 자유를 갈망하고 여러분들을 사랑하는 어, 수많은 국민들이 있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면 좋겠습니다.